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개발자 취준생 100분 이상 상담을 진행해 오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운영한 지 이제 3년 넘었거든요. 3년 유튜브 운영하면서 제가 상담을 진짜 많이 진행했어요. 제가 카톡으로 상담도 하고 뭐 음성 상담도 하고 엄청 상담을 많이 진행했었는데 사실 100분 더 넘을 거예요. 충분히 넘을 건데 그냥 일단은 100명 이상이라고 제가 이렇게 일단 적긴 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이렇게 드는 생각이라서요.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상담을 진행하고 나서 드는 생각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크게 느낀 점은요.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답을 찾으려고 한다. 사실 근데 개발에 정답은 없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그걸 자꾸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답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여태 계속 뭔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아니면 계속 살아오면서 뭔가 그런 정답을 찾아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으신 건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이제 정답을 찾으려고 하시는 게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개발에는 정답이 없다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발에는 정답이 없다. 여러분이 뭔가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특정한 기술을 썼어요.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이 기술을 왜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내가 이유를 제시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그런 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스스로 판단하는 힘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스스로 판단하는 힘이 부족하다. 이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초심자분들이 이게 심하죠. 아무래도 많이 모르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이제 야 이거 해야 돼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뭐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해야 됩니다 하면은 그냥 그거 하고 저거 해야 됩니다 하면 그거 쭉 하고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거를 선택을 했다면 그걸 왜 선택했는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이유를 제시할 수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를 하실 때 내가 어떤 것을 선택했다면 그걸 왜 선택했는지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이유를 제시해야 할 수 있어야 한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랑 이런 것도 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좀 사회적인 동물이다 보니까 이제 이거 해야 된대, 이거 해야 된대 하면서 막 이렇게 하실 수가 있긴 한데요. 이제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이렇게 결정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좀 추진하시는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분위기에 너무 많이, 그쵸? 분위기에 너무 좌우되지 말고 내가 선택한 대로 하자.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너무 이제 아, 이건 틀렸다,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해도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요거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너는 틀리고 나는 맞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너는 틀리고 나는 맞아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 생각이 다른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생각이 다르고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개발자 취준생 100분 이상을 상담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그냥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